안녕하세요, 우바바학둥입니다. 아, 오늘 하남에 있는 조정경기장 그 뒤쪽에 있는 공원인데 가가지고 드론 한번 날려보고 할 생각입니다. 자, 옆에 오늘 같이 이야기를 들려줄 이 나라의 희망, 이 나라의 보배, 그리고 새싹인 우리 김승주 어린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인사하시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남한산성을 올라가서 하남에 있는 공원까지 갈 건데요. 자, 시작해 볼게요.
마밤.
이때 뒤에 타고 남한산성 올라가는데 어땠어요, 기분이?
어, 남한산성은 여기 몇 개, 옆에가 그 울타리 같은 걸로 막아져 있긴 한데 울타리 위를 위를 보고 아래를 보면 너무 무서워갖고 약간 무서워갖고 울타리 있는데 반대쪽을 봤어요.
아, 시선은 그러니까 오른쪽으로는 고개를 안 돌렸단 얘기구나.
네.
카메라 줘가지고 좀 찍으라고 줬더니 아빠 등짝만 이렇게 찍으면 어떡해요?
<laughs> 아니, 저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다고요.
이것도 많이 찍어봐야 알 수 있는 거니까. 뭐 처음, 처음 찍은 거 치고는 아주 잘 찍었어요. <laughs> 이때 아빠가 달라고 그랬는데 왜 안 줬어요?
몰라요.
몰라요? 못 봤어요?
까, 까먹었어요.
아, 봤는데 안 준 거예요?
<laughs> 몰라요.
여기가 사-, 진짜 낭떨어지긴 해요. 이쪽으로 한 놈만 팔면 진짜 절로 추락할 수도 있어요.
엄마야, 세상에 unbelievable.
여기다가 철조망 같은 거 했으면 좋겠어요.
그러게요.
언제 성남시 가갖고 민원 한번 넣어봐야겠어요. 자, 남한산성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
넹.
자, 여기는 남한산성 내려와가지고 이제 길이 꼬불꼬불하지 않고 일자로 쭉 뻗은 넓은 큰 길인데 좀 속도가 좀 빠르죠? 이때는 속도가 빨랐는데 어떻게 무섭진 않았어요?
아, 이때는 안 무서웠던 것 같아요.
음, 아니 속도가 이렇게 빠른데 안 무서워요?
예. 음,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약간 시원했던 것 같아요. 여름 시원.
음, 이날 지금 반팔을 입었잖아요.
네.
입었는데 어, 아빠 여기 팔 등이 다 빨갛게 변한 거 기억나죠?
네, <laughs> 기억나요.
이때 엄청 뜨거웠는데 햇볕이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이제 막상 달리면 시원하고 재밌어요.
네.
음,
요즘에 여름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너무 더워요, 지금.
음. 근데 이날 아빠는 팔이 다 탔는데 우리 애기는 별로 안 탔어요. 그죠?
냉.
똑같이 반팔 입었는데 아빠만 탔어요.
냉.
그랬어? 이거 컷. 잠깐만, 뚜껑 잘 잠갔어? <clears throat>